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제 옷장을 보여드릴 건데요. 먼저 메이크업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있고요. <clears throat> 날개 있고 이렇게 옷이 있습니다. 좀 거의 다 가차야 이거. 거의 다 가차예요. 배터리가 없네. 여러분 어두워도 조금만 참아주세요. 선물도 많이 받았어요. 이거 제 부계예요. 제 부계예요. 저희 친구예요. 저희 친구는 캐가 예뻐요. 하지만 저는 좋은 눈을 뽑았다죠. 얘는 거의 다 같이 하니까 전부 다 같이 하네. 걔를 팔지 고민 중이에요. 근데 걔를 안 할 것 같네요. 뭐지? 이분은 저는 지웠다가 다시 깔아서 저 지웠다 다시 깔았어요. 거의 81이요. 어디?